튀는 걸 못 찍어. 저희는 완벽하게 식사를 끝내고 콜라까지 마시고 이제 커피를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콜라.
소원님 뭐 마실 거예요?
라떼, hot 라떼.
핫 라떼?
네. 형은?
저는 핫 초코.
지금 hot 라떼មួយ ហើយ hot chocolate មួយ.
제가 시킨 초콜릿 라떼. 아니, 초콜릿 라떼가 아니라 초콜릿? 초콜릿. 그냥 초콜릿. 따뜻한 초콜릿. 소원 맛있어요?
라떼, hot 라떼. 맛있뿐만 아니라 느낌이 비가 맞지고 좋은데 지금 따뜻한 커피 마시니까 세상에 10년 몇 번 있어요.
응. 응. <laughs> 제 것도 진짜 맛있어요. 이거 초콜릿 향이 엄청 좋네. 장미 향이 나는데? 진짜 맛있다. 소원이가 이 뜻을 설명해 줬는데 이 뜻이 뭐냐면 여기 이 카페는 특별하지 않다. 대단하지 않다. 그러나 이 산에 있는 카페까지 올라온 당신이 대단한 사람이다.
네.
그래서 저희는 여기서 조금 더 시간 보내다가 이제 여기 근처에 있는 캠핑장으로 넘어가서 텐트 치고 자기 전에 라면 끓여 먹고 자면 될 것 같습니다.
오, 감사해요.
오, 감사합니다.
한국말도 안 해요.
오, 34도 앞, 34 스쿼트? 오, 감사합니다.
한국말 알아요? 어?
띡띡.
띡띡.
그냥 다이 크마이 띡띡.
<laughs>
어군.
감사합니다. 역시 한국말 어디서든.
사람들 많이 알아. 드라마 때문에.
그러면 우리 저녁 식사하고 커피는 11불 34 또 썼어요.
내일 아침에 보자. 내일 아침에 보자. 이게 물을 좀 샀어요. 물 얼마예요?
물은 이거 하나 2,000리엘, 이거 하나 1,000리엘, 1,000리엘.
3,000리엘, 4,000리엘, 1불.
총은 4,000리엘. 1불.
오케이. 오케이, 고. 어끔봉.
뭐.
캠핑장 도착.
텐트 피는 걸 못 찍었는데 저희 원터치 텐트라 어차피 피는 게 별거 없이 그냥 꺼내기만 하면 바로 쳐지는 원터치 텐트. 지금 조원님 씻으러 갔고 저희는 지금 잘 준비를 완료했습니다. 그래도 그냥 어쨌든 자려고 해요. 여기서 그래서 이게 한 7점 몇 불이라고 했고 저기 집 있는데 저거는 25불이라고요. 너무 비싸가지고 비 와서 그냥 안에서 잘까 했는데 너무 비싸서 오늘은 예정대로 캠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좋아요. 여기 충전기도 다 있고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는 지금 텐트 안에 있습니다. 오늘 새벽 5시부터 출발해서 거의 12시간 운전하니까 너무 피곤해요. 그래서 지금 한 8시 반 넘은 것 같은데 바로 잠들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누우면 잘 것 같아요. 머리 대면 바로 잠들 것 같아서 오늘 이렇게 하루를 잘 마무리하고 빗소리 들으면서 텐트에서 자려니까 기분이 되게 좋아요. 되게 되게 기분 좋아요. 뭔가 되게 감성적이고 엄청 기분이 좋아요. 소원이는 지금 와이프랑 통화 중이고 와이프 없는 저는 얼른 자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지금 일어났습니다. 5시 56분. 아, 엄청 찌뿌드해요. 엄청 찌뿌드하고 밤에 엄청 바로 찾길 옆이어가지고 엄청 시끄럽게 차 다닐 때마다 깨고 우선은 습해가지고 좀 찝찝하게 잤어요. 얼른 씻고 커피 마셔야겠다. 씻는 데는 이렇게 돼 있어요. 얼른 씻어야겠다. 딱 봐도 물 색깔이 지금 모터 소리, 엔진 소리 들리시죠? 모터 돌아가는 소리. 계곡물에서 끌어올리는 거라 물이 엄청 안 좋은 것 같아요. 갈색깔 물인데 우선 씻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너무 추워요, 근데. 아, 진짜 추워.
다 씻었습니다. 근데 씻었는데 <laughs> 그래도 이제 향기는 나는데 뭔가 그 물에서 있는 그 끈적끈적함? 그게 계속 남아요. 확실히 한국 물이 엄청 좋은 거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근데 진짜 물에서 좀 냄새도 나는 것 같고, 우선 보면 여기 벌레랑 같이, 여기 벌레 엄청 많았어요 아까. 벌레 한번 다 없애고 씻기 시작했는데 우선 물 색깔이 저러니까 거의 그냥 흙물로 씻은 거나 다름없고, 그래도 그나마 양치는 어제 산 물로 양치하고 씻는 거는 이제 비누로 씻고, 이거 여기 누가 쓰다가 남은 거 그래도 깨끗이 겉에 표면 잘 벗겨내고 씻고, 소원이 폼 클렌징 해가지고 다 씻었습니다. 그래도 안 씻은 것보다는 한 20배 정도 개운해요. 잘 씻었습니다. 이제 커피 끓이려고 했는데 소원이가 뭐 여기 또 아는 사람이 있다고, 여기 저희가 잔데 팀장님이 자기가 아는 사람이라고 조명도 안 보여가지고. 어떻게 아는 형이야?
어렸을 때부터 동네 집 쪽 옆에.
아 진짜? 우동에서부터?
네네네.
오, 저게 무슨 회사라고요?
민, 마인, 붐, 붐, 붐.
아, 마인 지뢰.
<laughs> 네.
지뢰 회사?
지금은 이거 없어지게 하는 회사 아니고 그냥
단체.
단체.
저는 마시려던 커피를 마저 마셔보겠습니다. 소원이가 먹고 가스 가네. 베트남에서 유명한 G7 커피. 너무 많이 넣으면 이거 좀 써요, G7은. 그래서 조금 마일드하게 물 끓였습니다. 아, 맛있다. 2층에 올라가서 마셔보겠습니다. 우와, 좋네. 아, 너무 좋다. 어제 산 아보카도와 망고스틴. 저희가 칼을 안 챙겨와가지고 <laughs> 이 도끼, 이 연장으로 망고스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망고스틴을 먹는 방법은 여기를 이렇게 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빠개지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또 이 상태로 열어주시면 흰색 속살이 나옵니다. 자, 이렇게.
망고스틴. 캄보디아는 몽콧 이름.
망콧.
맛있어.
출발하기 전에 젖은 물건들을 말리고 있습니다. 여기가 고산지대고 습하니까 다들 좀 축축해져가지고 말리고 있어요. 캄보디아에서 오시면 되게 조심해야 될 게, 한국도 지뢰가 많은데 캄보디아도 킬링필드 내전으로 인해서 지뢰가 한국보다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지금 지뢰 검사를 하고 있고, 좀 위험 지역은 저렇게 표지판을 해놓으시네요. 그래서 캄보디아 여행하실 때는 그냥 일반 길 말고 이렇게 와일드한 데로 들어가실 때는 진짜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gasps> 10년 만에 재회.
10년에 못 만났어요 지금. 고향에 자전거 같이 공부하러 다 갔어요.
어렸을 때?
네, 어렸을 때. <laughs> 홍직장에 있어요.
싸.
와, 여기는 지금 여기 있어요. 근데 길이 엄청
꼬불꼬불. 그러니까 같이 밥 먹으면 좋은데 거기서.
참
밀리어봉 쭈크니어봉.
네.
아꼼박.
형이 많이 만들 거예요.
아, 또 만나면 되지.
근데 계획 있으면 못 만나요.
아, 맞아.
10년 동안 그만 형이 보고 싶어 보고 싶었는데 지금 형이 지금 비싼 선물로.
맞아. 원래 그래. 진짜?
네.
아, 와.
나 우리 보이잖아요, 형.
아.
형이 딸 있어서 좋다. 너무 좋아. 원래 하나.
릴리아방 쭈크니야.
안녕. 진짜.
아, 진짜.
저 이런 선물은 제가 좋아하는 선글라스이지만 근데 추억.
추워. 이거 너무 많아. 아니 근데 이게 호흡성비가 아니라 호흡성비야. 네. 저희가 산이어서 구름이 지나가다가 산에 붙이는 거야.
예.
저희가 비 다 맞았어요. 쫄딱 맞았어요. 여기 정상 가니까 비가 많이 와가지고 비 쫄딱 맞고 너무 시원하고 재밌다.
진짜.
아, 걱정 안 돼 그냥, 그치?
네네, 걱정 없이.
아, 그냥 이따 달리면 또 마르겠지, 그치?
맞아.
<laughs> 근데 여기가 진짜 너무 이뻐요.
네.
이 나무의 크기가 엄청 크거든요, 실제로는. 이 나무에 여기 지역까지 다 보이니까 와.
집들이 다 조금 반짝반짝한 집들이. Amazing!
알프스 같아, 알프스.
<laughs> 근데 와.
소똥 맞았어. <laughs> 여기. 아니 그래 뭐가 뚝 떨어져. 그래서 여기 가슴팍에 딱 꽂히는데 와.
새똥.
아.
와, 홍이 새똥 맞췄어요. <laughs>
아니 근데 얼굴에 안 맞아서 다행이야. 얼굴에 맞을 뻔했어.
예.
이렇게 딱 이렇게.
진짜 얼굴이 안 맞았어 다행이에요, 진짜.
아, 새새끼. 새새끼 안 보여. 너무 높게 있어서. 오케이.
걱정만 했는데 오토바이 가지고 홍이 연락 없으면 저는 홍이 찾으러 갈게요.